예, 아, 이거 여기 작업하시던 차량이 지금 만났습니다. 네. 혹시 뭐 그 닉네임이라도 알 수 있을까요? 닉네임?
저요?
네.
저 자산 화수분입니다.
자산화수부님. 네. <laughs> 지금 굉장히 많이 고생하신 그 흔적들이 보입니다. 막 쇠도 보이고 퍼티도 보이고 오돌토돌한. 그래도 이 경계면 어느 정도는 잡으셨네요.
아, 예, 제 영상 보고 마스킹해서 좀 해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가장 어려운 퍼티 작업부터, 아, 여기는 좀 당겨내야겠는데, 보니까 문이 더 높죠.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퍼티는 대략 이제 50대 1 정도인데 지금 날이 따뜻해서 조금 퍼티 조금 했습니다. 100대 1까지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 자꾸 이거 또 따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정량적 계량을 왜 안 하냐. 얘가 더 가벼워요. 그러니까 밀도가 더 낮아요. 그래서 눈으로 볼 때는 뭐 100대 1이라고 하지만 조금 100대 1보다는 좀 많은 느낌. 그리고 그 판매하는 그 경화제와 그 비율이 퍼티 예를 들어 작은 튜브에 경화제가 오고, 이거는 이제 다른 회사 제품이지만 이렇게 퍼티가 이렇게 왔을 때 그거 다 쓰시면 돼요. 여기 있는 걸 다 쓰시면 딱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판이 좀 넓어야 좋은데 저는 항상 뭐 이렇게 해와서 퍼티는 시원한 데서 교반하셔야 돼요. 뜨거운 데서 교반하면 다 금방 굳어버리니까 약 30번 정도는 해주셔야 어느 정도 교반이 됩니다. 분홍 색깔이 다 없어지고 그 다음에 한 10번은 더.
이거네.
네.
어, 이게. 아이고, 이 세 개 났구나. 응? 베이스만 필요했나 본데?
아, 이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제가 사실은
아이고, 쉽지 않아요.
처음에 도색하신 거 보고 솔직히 처음에 많이 웃었어요. 처음에 웃음이 나와가지고 저를 웃게 해주셔서.
아니, 저기는
아니, 죄송합니다. 저도 뭐
이 베이스까지만 올리신 거예요?
아, 그거 아니요, 다 올린 겁니다.
응.
<laughs> 투명까지.
아니, 왜 클리어가 안 나오지?
예, 제가 진짜 처음에 했던 거라 그때는 그쪽이 스프레이가 좀 많이 부족해서 한 판에 다 했거든요, 범퍼.
아니, 이게 왜 우레탄이 안 나오지?
지금 이 정도 되면 원래는 폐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얇게 당겨 바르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이런 플라스틱 헤라보다 고무 헤라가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아낌없이 굉장히 이코노미, 저는 최대한 지금 이쪽으로 찍어주세요. 최대한 퍼티에 손실 없이 지금 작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끊을까요?
보통 하고 나서 바로 안 닦아주시면 헤라를 거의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한 적어도 2, 3분 안에 헤라, 물티슈 큰 거 하나 준비하셔서 헤라를 바로바로 청결하게 유지해 주시면 루틴이에요, 루틴. 네, 됐습니다. 당겨 바른다가 뭔지 물어보셨는데 그냥 바짝 붙여서 얇게 전체적으로 덮어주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보통 살짝 바르고 깎고 바르고,
각을 세워서
그쵸?
처음에는 각을 세우고 그다음에 눌러서.
아이고야, 너무 안 굳었다. 앞전에 바른 건데,
네.
이 정도 되면 사실 더 바르면 안 돼요. 너무 굳었어요.
뻑뻑해지.
네.
네.
오늘 기온이 몇 도 정도 되나요? 상당히
오늘 15도에서 16도? 예.
가장 좋은 날씨입니다. 진짜 25도 이상 되면 퍼티가 한 20, 30번 비비다 보면 <laughs> 굳어버려가지고.
네. 제가 셀프로 할 때도 이게 한 15, 16도 됐었던 것 같은데 금방 진짜 햇볕에서 하니까 금방 굳더라고요.
네, 맞아요. 너무 힘들죠.
예.
지금 100방 사포고요. 제가 지금 원하는 방수는 180방인데 가장 근사한 방수가 100방이어서 100방으로는 너무 과감하게 미시면 안 돼요. 금방 다 퍼티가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좀 아대방도 좀 딱딱한 게 좋은데 스폰지 타입이죠. 네. 초기에 면 잡을 때는 딱딱한 거 굳이 아대방 이런 고무 블럭 아니어도 작은 합판 같은 거 감아서 하셔도 됩니다.
힘을 주시면 특정 부위만 깎이니까요. 힘을 완전히 빼시고, 그리고 면의 각도에 맞춰서만 이렇게 마스킹을 한번 하고 해야겠네. 네, 마스킹하고 샌딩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합판에 이렇게 감아서 지금 좀 딱딱하고 넓은 고무 블럭이 필요했는데 아무래도 면접을 때 편합니다. 이렇게 특정 부위를 파먹을 일이 없겠죠? 대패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하이 포인트가 나왔죠. 이 부분은 갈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딱 요 정도에서 멈추시면 괜찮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다른 부위 위주로 여기도 하이 포인트가 나왔죠. 그러면은 다 나온 거예요. 이제 나머지 부분은 채워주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음. 다시 아연 퍼티로 채우는 겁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갈아내야 되냐, 어느 정도 갈다가 멈춰야 되냐는
하이 포인트.
네, 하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철판.
네, 철판이나 그 밑에 페인트가 나오면 그때 딱 멈춰주시면 됩니다.
예. 근데 하이 포인트에서 아연을 더 안 바르고 만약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서페를
예, 칠하셔도 돼요. 근데 만졌을 때 불룩한 느낌이 있으면 주변을 더 채워주셔야 되고요. 망치로 살짝 쳐 넣고 다시 바르시던지.
음,
어쨌든 너무 이렇게 도드라지게 튀어나와 있으면 면을 다시 잡아야겠지만 살짝 나왔다, 괜찮습니다.
네,
왜냐면 서페이서를 또 뿌리고 서페이서도 두께가 있는데 샌딩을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평활성이 잡히니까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니에요.
네. 음. 아, 석고대패 드릴까요?
아니요. 요 정도 두께에서는 석고대패 사용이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석고대패는 좀 한 뼘 이상 넓은 면, 퍼티도 두껍게 척척 쳐버리는데 퍼티가 지금 용량이 작잖아요.
네.
그냥 저 용량 안에서 그냥 해결을 하려고. 이 부분은 약간 이게 라운딩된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부드러운 고무 블럭이 여기 있다.
이렇게 땅땅하게 감아서 살짝 꺾어줍니다. 어느 정도 샌딩이 됐으면 털어서 쓰셔도 되는데, 털어서 쓰시면 자꾸 퀄리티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새 사포로 갈아주거나 깨끗한 면으로 찾아서.
뭐 이거?
네, 요거는 라카퍼티라고 합니다. 아주 작은 0.3mm 이하의 미세 기공들만 잡는 겁니다. 원래 이런 것들도 아이언 퍼티로 다 잡아주면 좋은데, 이렇게 아주 작은 것만 잡는 겁니다. 절대 이걸 큰 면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은 결과물이 엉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더 다 깎아내면 거의 없어져요. 이런 움푹 패인 데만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셔도 되겠죠.
네, 지금 천방사포질인데요. 여기까지 칠을 도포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칠이 한 1, 2년 후에 떨어져도 상관없다 그럼 안 하셔도 되는데, 2년 이상 붙어있게 하려면 요 사포질을 꼭 한번 지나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빡빡해서 다 까는 게 아니에요.
몇 방사포라고 하셨죠?
천방입니다. 천방. 요거를 천방 사포질을 한 것과 안 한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안 하면은 한 짧으면 1년, 길면 2년 후에 허물 벗듯이 싹 벗겨집니다. 요거 해주면 절대 안 떨어져요.
네.
자, 서페이서입니다.
제가 찍을게요.
아니다. 튀었죠? 이런 거는 마른 후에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멀쩡한 부위에 묻어서 그냥 손으로 닦았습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얇게.
네.
설명해 주시면.
네, 붙이면서 지금 리버스 마스킹 하고 있습니다. 지금 블럭 도장이 아니라 요 지금 반판 각진 부위를 이용해서 지금 모르겠어요. 업자 용어로 <laughs> 각치기라고 하는데, 그냥 이걸 거꾸로 해서 붙인 것과 아래로 붙인 다음에 뒤집어 깠을 때는 여기 좀 close 좀 해주시겠어요? 해보면 이렇게 살짝 들리잖아요. 그럼 이 칠이 뚝 끊어지게 보이지 않고 스무스하게, 클리어를 뿌리더라도 스무스하게 이렇게,
스며들어요.
끝부분이 약간 얇아집니다.
음,
그래서 그림자나 이런 게 안 생기고, 리버스 마스킹을 해야만 티가 안 나고 그냥 하면 엄청나게 티가 납니다.
네. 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살짝 여기를 들어주는 거, 이게 너무 많이 들어준 것 같다.
음,
살짝 들어줘야 됩니다. 살짝. 네, 이렇게 살짝. 네, 다시 좀 살짝 들어줘서 붙이면 나중에 부분 도장을 해도 표시가 거의 안 납니다. 네, 너무 잘 됐다. 그리고 여기 됐어요. 사실 이런 서페이서는 부채질, 그러니까 바람으로 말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열에 약하기 때문에 일액형 낙하서페는 사실 이게 공업사에서 아직도 8, 90%의 공업사에서 쓰긴 하지만, 7, 80% 정확히 말해야지.
음, 음,
아무튼 근데 질이 좋은 건 아니에요. 더 천천히 마르는 그런 서페이서가 있거든요.
음, 음,
이액형 서페이서.
네.
투명처럼 금방 굳어버리는.
음,
사실 얘는 아무튼 열보다는 바람으로 말려주는 게 좋다.
음.
일액형 낙하서페. 네, 여기 시공하고 있습니다.
서페까지는 그늘에서 하는 게 좋죠. 베이스랑 투명이,
투명만 햇빛에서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투명만 햇빛이야.
예. 거의 지금 쉬지 않고 바로 가죠. 1, 2차, 3차.
네, 네.
날씨가 좋아서 그렇습니다.
서페이서도 너무 많이 뿌리면 지짐이 날 수 있어요.
음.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잘? 좀 답답한데? 그렇죠?
네.
너무 가까이 되고.
두껍?
안 나오니까. 원래 이렇게 가까이서 뿌리면 안 되는데
노즐을 다른 걸 드릴까?
이렇게 하고 이제 천방 말려준 다음에 천방으로 한번 해주고 베이스 투명 연속해서 가겠습니다.
음.
예, 이제 베이스 도포하겠습니다. 서페이서랑 마찬가지로 1차는 가볍게, 멀리서 가볍게. 가까이서 두껍게 뿌리신다고 빨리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늦어집니다. 얇게 뿌릴수록 건조가 빨라져서 재도포까지 시간이 더 단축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거리는 한 8cm 정도. 지금 날씨 좋을 때는 연속 도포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음.
대신에 좀 속도를 좀 빠르게. 그리고 제 느낌에 한 1분만 있다가 다시 뿌리겠습니다. 자, 2차 베이스입니다. 투명은 뿌리기 전에 좀 가열을 해주셔서 압을 높여주셔야 좀 더 미립자 분사가 됩니다. 그래서 약간 압을 높여주시는데 절대 토치로 가열하지 마십시오.
음.
가열 심하게 하다가 밑에 동그랗게 나오시는 분도 있어요. 위험합니다. 이 안에 LPG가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함부로 가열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은은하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아직 만져보면 차갑거든요. 그래서 가열을 한 5분 정도 하셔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훨씬 더 칠이 곱게 나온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투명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좀 분사가 시원하죠?
네.
오랜만에 뿌렸더니 균일하지가 않다.
광도를 보는 겁니다. 충분하게 뿌려졌는지, 흐를 정도로 과하진 않은지. 광도가 약간 부족하다. 원래 지금 한 번에 끝내려고 했는데 광도가 약간 부족해서 한 번만 더 올리겠습니다. 한 번씩 털어주시고.
광고님 투명 뿌려서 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죠. 제가 좀 어디 가야 돼가지고 <laughs> 오늘은 좀 한 방에 뿌리는 방법으로 시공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비록 한 번에 위에서 한번 내려오고 또 내려왔네요. 아무튼 한 번에 뿌린 것 치고는 지금 광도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리버스 마스킹 위치를 살짝 잘못 잡아서 약간의 경계가 보이긴 하는데, 이게 직사광선에서 이 정도 보이면 거의 잘 표시는 안 나는 거거든요. 예. 맨날 핑계가 많아. 핑계가 많아. 그래도 한 지금 8개월 만에 한 거 치고는 나름 선방한 것 같고요. 광도도 두께도 이 정도면 충분히 확보가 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겹쳐서 뿌려야 되죠.
네.
예.
많이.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겹쳐 뿌려야 되고, 투명도 굉장히 묵직했는데 뿌리고 나니까 텅텅 비었어요.
음,
거의 한 3분의 2통 정도 소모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비치는 모습 볼 때 참 전 기분이 좋은데, 약간 급하게 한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은 많이 들였는데 급하게 했어. 근데 이게 꼭 시간을 많이 들였다고 해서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음,
제가 30분 만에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엄청 잘 나왔거든요.
기가 막혀.
근데 이 정도 광도로 뽑아내려면 사실 투명 클리어를 10통 정도는 뿌려보셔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저는 내가 뿌리는 루틴을 믿지 않고 그냥 뿌리면서 보는 거예요.
음,
표면 장력에 의해서 쫀쫀하게 이렇게 뿌리고 나서 3, 4초 지나면 그때서야 이제 자리를 잡거든요.
음, 네.
지들끼리 당기면서 흐르지 않을 정도로 땡땡하게 넣어준다.
음, 음, 음.
박아준다. 네.
마른 쉬운데 어렵습니다.
네, 아무튼 많이 그냥 흘려보시면 알아요.
흘러내리는 게 어려워. 음.
눈물을 많이 흘려보시면, 아, 이 정도면 흐르는구나. 또 하다가, 얘는 살짝 흐르네? 네.
근데 그러면 흘렀을 때 눈물이 맺히잖아요.
네.
그럴 때 그냥 손으로 눌러서 안 돼요?
아, 큰일 나죠. 안 되죠, 안 되죠. 예, 안 되고, 다 마르고 나서 이 면도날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 언덕진 부분만 깎아져요. 그 다음에 광택으로.
그 투명, 그러면 투명일 때 그렇게 눈물 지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나 서페가 눈물 지는 거랑, 다 같은 방법.
그쵸. 베이스 서페는 금방 15분이면 건조가 되니까, 건조하고 나서 이제 그냥 사포질 한 다음에 한 번 더 뿌려주면 되는 거고, 투명은 무조건 일주일 건조 또는 열풍기나 뭐 적외선으로 두세 시간 건조한 다음에 면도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제거를 하셔야죠.
네. 투명은 칼. 네. 음.
네, 그렇습니다.